사이의 관계를 알아봅시다. 자, 우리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입니다. 자, 탄젠트 세타는 뭐와 같다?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와 같다라는 것. 그리고 자, 2번은 정말 중요한 거니까 꼭 기억합시다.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항상 얼마다? 1이다. 자, 탄젠트 세타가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가 되는 이유를 한번 알아볼까요? 자, 우리가 자, 삼각함수는요, 뭐에 관계없이 동경 길이에 관계없이 뭐가 각이 같다면 그 사인 값, 코사인 값, 탄젠트 값은 항상 어떻다? 일정하다라고 했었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를 잡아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자, 뭐 동경 길이가 1인 원 잡고 이 점을 우리 P라고 했을 때 요 점의 좌표값이 x, y다. 이렇게 잡으면 이 원의 방정식이 어떻게 되죠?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얼마? 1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요 놈을 우리 세타로 잡읍시다. 그러면 이렇게 뭐 내려서 직각삼각형을 하나 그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된다? 요 길이가 1이고 그러면 요 x좌표값이 x, 요 놈의 길이가 y가 되니까 sin 세타는 뭐가 된다? 1분의 y가 되겠죠. 그러므로 엄마 y라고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코사인 세타는 그러면 뭐가 돼? 1분의 뭐야? x가 되니까 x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탄젠트 세타의 값은 뭐가 되는데? X분의 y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므로 여기서 x의 값이 뭐야? 코사인 세타니까 코사인 세타분의 뭐 사인 세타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탄젠트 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가 됩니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y가 사인 세타와 같으니까 자, y 대신 사인 세타, 이 P점의 좌표값을 우리 이제 뭐야? 이 각으로 표시할 수가 있겠죠. 각으로 표시하면 어떻게 된다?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가 될 거예요. 그죠? 근데 우리 x, 이 원의 방정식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이 되니까 자, x 대신에 뭘 대입하고 코사인을 대입하고 y 대신에 사인을 대입하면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의 값이 얼마라는 사실을 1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러므로 두 번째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의 값은 항상 얼마가 된다? 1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참고로 하나 더 보시면요. 이렇게 되겠죠. 자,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의 값이 항상 얼마? 1이야. 얘를 어떻게 하자? 양변을 뭘로 나누자? 코사인 제곱 세타로 한번 나눠보자. 으로 나누면요.
자, 얘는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사인 제곱 세타가 될 거고 얘는 얼마? 1 되겠죠. 그리고 얘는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얼마? 1이 될 겁니다. 자, 얘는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의 전체 제곱이 되니까 얘는 탄젠트 제곱 세타가 되겠네. 그래서 탄젠트 제곱 세타 더하기 1을 하면 뭐와 같다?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과 같다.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유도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에서 유도를 해서 우리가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다라는 것. 자, 참고로 하나 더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값입니다. 여기서 항상 우리가 어떠한 관계를 변형해서 만들어낼 거다라는 거겠죠. 자, 얘 한번 볼까요? 자, 세타가 3, 4분면의 각이래요. 그리고 사인 세타의 값이 마이너스 5분의 4래. 3, 4분면이니까 뭐만? 탄젠트만 양수야. 탄젠트만 양수, 탄젠트만 양수. 그러니까 사인 값이 마이너스 되겠죠. 그럼 우리는 이렇게 간단하게 그려주시면 돼요. 얘가 동경 길이, 얘가 뭐야? Y좌표잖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하나 그려줍시다. 자, 직각삼각형 그리시면요. 얘가 얼마 되죠? 5가 될 거고요. 얘가 얼마 된다? 4가 될 거야. 그럼 요 길이는 얼마 되죠? 3이 될 거야. 그래서 뭐 이걸 이용해도 되겠지만 간단히 이렇게 그리면 이렇게 오는 놈이 세타가 되겠다. 그지? 그러므로 우리 코사인 세타는 뭐라 했다? 동경 길이분의 x좌표 그랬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5분의 3이라는 거 당연히 빨리 찾을 수 있어요. 탄젠트는요, 뭐 기울기 x분의 y니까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4가 되니까 3분의 4가 된다. 그지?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빨리 이렇게 찾는 연습을 하시면 되겠죠. 자, 풀이 방법처럼 안 하셔도 세타의 값이 몇 사분면인 걸 이용하시면 빨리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합시다. 자, 문제 한번 볼까요? 자, 필수예제 12번. 자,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를 이용해서 식을 간단히 한번 해보래요. 1 플러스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분의 1 플러스 사인 세타를 간단히 하세요 했으니까 분모가 일단 틀리니까 뭐 하자? 통분할 거라는 생각을 하겠죠. 자, 통분을 하시면요. 자, 코사인 세타 곱하기 1 플러스 사인 세타가 될 거고, 자, 여기 곱하시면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1 플러스 사인 세타의 전체 제곱 되겠지. 그래서 이 분자 분자의 1 플러스 1 플러스 사인 세타의 제곱을 우리가 전개를 합시다. 얘를 전개하시면요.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2 사인 세타 플러스 얼마? 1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쓰시면 코사인 세타 곱하기 1 플러스 사인 세타 분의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2 사인 세타 플러스 1 될 거고, 자, 여기서 이 값을 우리 얼마라 했다? 1이라고 했잖아요. 1. 그지? 그러면 자, 얘를 정리해 주시면 어떻게 된다? 정리하시면 코사인 세타 곱하기 1 플러스 사인 세타가 될 거고, 얘는 2 플러스 2 사인 세타니까 2로 묶을 수 있죠. 그러면 얘는 사인 세타 플러스 1 될 거야. 그래서 얘 둘이 뭐 할 수 있어? 약분할 수 있겠죠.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는 것은 코사인 세타 분의 얼마? 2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네요. 자, 코사인 세타의 값이 얼마? 5분의 3이랍니다. 자, 그런데 얘는 보니까 몇 사분면? 제4사분면이네. 4사분면의 각이야. 그럼 당연히 우리 사인 세타의 값은 음수, 그리고 탄젠트 세타도 음수, 코사인만 뭐다? 양수. 그래서 코사인이 양수잖아요. 그럼 우리는 재빨리 뭐 한다? 직각삼각형 하나 그리자. 쭉 여기까지가 뭐가 된다? 세타. 이렇게 되겠죠. 직각. 자, 코사인은 뭐라고? 동경 길이분의 뭐야? X좌표. 그러니까 여기에 3, 여기에 5가 되겠죠. 그럼 당연히 얘 길이 얼마? 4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사인 값 구할 수 있네요. 사인 세타가 뭐가 된다? 마이너스, 왜? 음수니까 동경 길이분의 뭐야? Y좌표니까 5분의 4. 자, 탄젠트 세타는 어떻게 된다? 기울기를 했으니까 마이너스 얼마? 3분의 4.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하는 거야. 사인 세타분의 1은 마이너스 5분의 4의 역수니까 마이너스 얼마 되고요? 4분의 5가 되고요. 탄젠트 세타분의 1은 탄젠트 세타의 역수니까 마이너스 얼마? 4분의 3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4분의 얼마가 되죠? 8이 되므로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겠네요.
자, 필수예제 14번 문제 봅시다. 자, 필수예제 14번 문제 보니까 자, 다음 물음에 답하세요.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자, 1번은요. 3 사인 세타와 4 코사인 세타의 값이 어떻다? 같다. 이렇게 돼 있다. 단 세타는 파이보단 크고 2분의 3 파이보다 크다 했으니까 몇 사분면? 제3사분면, 3사분면의 각. 그때는 뭐만? 탄젠트만 뭐다? 양수다 라는 거였죠. 자, 그래서 얘를 가지고 우리 양변의 뭐야? 코사인 세타로, 얘를 양변의 코사인 세타로 나눠줍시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코사인 세타분의 3 사인 세타는 얼마? 4가 되겠네요. 근데 요게 뭐야? 탄젠트의 값과 같다 했죠. 그래서 3 곱하기 탄젠트 세타가 4가 되므로 이걸 통해서 우리 탄젠트 세타의 값이 얼마다? 3분의 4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 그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또 빠르게 직각삼각형 하나 그려주는 거야. 직각삼각형 하나 그려줍시다. 자, 얘 길이가 얼마일 때? 3일 때 얘가 얼마? 4가 되죠. 그래서 탄젠트 값이죠. 그러면 동경 길이는 얼마 된다? 5가 된다. 그러므로 사인 세타는 동경 길이분의 뭐야? Y좌표니까 4. 근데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이면 되죠. 코사인 세타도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5분의 얼마? 3이 됩니다. 그죠? 그러면 두 개를 더하라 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5분의 4 더하기 마이너스 5분의 3을 하라는 얘기고, 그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얼마 된다? 5분의 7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자, 2번 문제도 볼까요? 자, 2번 문제는요. 1 플러스 사인 세타분의 1 더하기 1 마이너스 사인 세타분의 1은 2분의 5래요. 그럼 얘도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뭐하자? 분모 통분합시다. 이렇게 통분하시면 되죠. 분의 1 마이너스 사인 세타 더하기 1 플러스 사인 세타가 될 거고, 자, 얘를 정리해 주시면 얘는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분의 얼마? 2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맞나요? 근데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가 뭐와 같다? 코사인 제곱 세타 분의 2가 되겠죠. 그 놈의 값이 얼마래? 2분의 5래요. 그죠? 그러면 우리 정리를 해서 코사인 제곱 세타 5 곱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얼마? 4가 될 거고, 코사인 제곱 세타의 값은 얼마 된다? 5분의 4가 된다. 그지? 자, 근데 얘는 보니까요, 90도보단 크고 180도보단 작으니까 몇 사분면? 제2사분면의 각이 될 거야. 그죠? 그러면 코사인 제곱 세타를 뭐하자? 양변에 코사인 제곱 세타가 있으니까 양변에 뭐 제곱을 없애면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될 때 2사분면에 뭐가 되죠? 마이너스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루트 5분의 2 이렇게 나올 거야. 맞나요? 자, 아니면 우리 여기서 이용을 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그지? 여기서 이용을 하셔도 됩니다. 뭐 그랬을 때 탄젠트 세타의 값을 구하랬으니까, 그죠? 자, 이렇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자, 그럼 우리 항상 똑같은 의미야. 자, 2사분면의 각이니까 우리가 직각삼각형 하나 그려줍시다. 자, 이렇게 직각삼각형 하나 그리고 뭐 여기서 시작한 요게 세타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자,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게 루트 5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동변 길이를. 그리고 x 좌표니까 얘가 얼마? 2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그죠? 그럼 이 길이 우리가 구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얘 길이가 얼마가 되나요? 1 되나요? 그러므로 우리 탄젠트 세타가, 자, 탄젠트 세타는 뭐야? 기울기를 했으니까 2분의 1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2사분면각이니까 얘가 뭐가 돼? 마이너스가 돼. 그래서 탄젠트 세타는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 있겠다. 자, 그 다음 문제도 한번 봅시다. 자, 그 다음에 필수예제 15번 문제 보니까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값이 2분의 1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세요. 단 사인 세타가 코사인 세타보다 크대요. 자, 그럼 우리 뭐 양변, 이 양변을 뭐 해보자. 양변 제곱을 해봅시다. 양변 제곱. 양변을 제곱합시다. 자, 양변 제곱하면 어떻게 되나요? 자, 여기다 씁시다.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얼마? 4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 값이 얼마? 1이잖아. 그러므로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의 값을 우리가 구할 수 있고, 그놈이 4분의 1에서 얼마를 1을 뺀 거니까 마이너스 4분의 3이야. 그래서 1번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했으니까 얘 양변을 2로 나누시면 되니까 마이너스 얼마? 8분의 3입니다. 자, 중요한 건 요거 하나 구한 거 별표 해놓고 합시다. 자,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세요 했는데 얘도 뭐 제곱을 해서 해보자. 자, 얘를 제곱을 하면요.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자, 요거 이용하면 되겠다, 그지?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전체 제곱 빼기 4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이용하면 되죠. 그지? 곱셈 공식의 변형. 자, 요 값이 지금 2분의 1이니까 제곱하면 4분의 1. 자, 얘가 얼마? 2배 한 게 마이너스 4분의 3이니까 4배 한 것은 마이너스 얼마? 2분의 3 되니까 플러스 얼마? 2분의 3 이렇게 되나요? 그럼 4분의 얼마? 6 되겠죠. 얘 계산하면 얼마? 4분의 7 되나요? 그러면 우리가 원래 구하고자 하는 것은 제곱하기 전의 값이니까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는 얘 제곱하기 전의 값이니까 2분의 얼마? 루트 7 됩니다. 자, 그런데 사인 세타의 값이 코사인 세타보다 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2번의 답을 찾을 수가 있다는 걸 알 수 있네요. 자, 3번 문제 보시면요. 얘도 곱셈 공식의 변형 쓰시면 되겠네요. 자, 얘는 사인 인수분해 할까요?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 마이너스죠, 여기. 마이너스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얘 계산하면 얼마? 2분의 1. 요거 두 개 다음에 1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1 빼기 아까 요거 계산한 게 지웠는데 마이너스 8분의 3이었죠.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 8분의 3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는 2분의 1 곱하기 8분의 얼마 되나요? 8 다음에 11 되나요? 11 맞나요? 11. 그래서 얘는 16분의 얼마 나온다? 11이 됩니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네요. 자, 4번도 마찬가지. 자, 얘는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참, 곱셈 공식의 변형 많이 쓴다, 그지? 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사인 세타의 제곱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니까 전체 뭐라고 하자? 제곱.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그지? 자, 이 값이 얼마였죠? 1이었다. 1의 제곱 1 빼기, 자, 얘가 얼마였다? 마이너스 8분의 3 제곱하시면 64분의 얼마? 9에다가 했으니까 9에다가 2를 했으니까 18 이렇게 됩니까? 그럼 얘는 64분의 64에서 18 빼면 되니까 40 얼마 됩니까? 8 빼면 2, 6, 46 되네요. 약분되니까 32분의 23 해서 우리가 구하는 답을 찾을 수가 있겠다. 그죠? 자, 16번 문제 봅시다. 자, 16번 문제는 뭐냐?
자, 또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대. 자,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sin 세타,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데, 그러면 우리 딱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서 자, sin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값은 얼마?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5분의 1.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sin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a분의 c 했으니까 5분의 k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상수 k 값, 여기 있는 k 값 구하래요. 그러면 또 얘를 또 우리가 양변을 뭐 해보자? 제곱해보자. 자, 얘 양변을 제곱하시면 sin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2 sin 세타 코사인 세타는 얼마? 25분의 1. 이 값이 얼마? 1 되잖아요. 1. 그러므로 2 곱하기 sin 세타 코사인 세타의 값이 25분의 1 빼기 25분의 1 빼기 1이니까 마이너스 얼마? 25분의 24 이렇게 되나요? 근데 요 값이 5분의 k니까 대입하시면 5분의 얼마? 2k의 값이 뭐가 된다? 마이너스 25분의 24가 됩니다. 이거죠. 그러므로 양변 여기에다가 뭐 5를 곱해 주시면 25, 여기 5를 곱하면 얼마? 10 되니까 10k의 값이 얼마가 되고 10k의 값이 마이너스 24와 같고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k값 찾을 수 있네요. K는 마이너스 10분의 24니까 5분의 얼마 나온다? 12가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k값을 찾았다는 겁니다.